우리 동네에 전청당이라고 생긴 거 알아? 그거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만화 아니야? 학교 끝나고 가볼래? 난 소원이 없어서 놀랐죠? 하긴 넌 부자라서 다 가졌지. 부자가 아니라 그냥 집에 종이가 많은 거라니까. 그걸 사람들은 보통은 부자라고 불러. 소원이 무엇인가요? 전청당 베니코 할머니랑 똑같이 생겼어요! 난 베니코예요. 화살코란다. 물건 아무거나 추천해주시면 안 돼요? 이 안경을 끼면 상대의 속마음이 자막처럼 보인단다. 와, 대박! 딱 필요한 건데? 와, 이렇게 하니까 찐따 같다. <laughs> 야, 만약에 아무거나 속으로 생각해봐봐. 네 속마음이 동물의 숲처럼 위에 막 자막으로 떠! 그건 그냥 말로 하면 되잖아요. 인정. 아니, 요즘 썸 타는 오빠가 있는데 속마음이 궁금해서. 누군데? 나랑 같은 학원 다니는 오빠인데. 어, 저 오빠야! 잘생겼다. 좋아하는 사람 속마음 너무 궁금하지 않냐? <laughs> 찐따로 변신했나? <laughs> 오빠! 어, 라이야. 그 옆엔 누구야? 제 친구 많아요. 제가 말했던 본인이 부자인지 모르는 친구. 아? 이거 안경 오류가 났나? 저랑 썸 타는 사이라고 친구한테 얘기했어요. <laughs> 쌈무? 친구도 같이 밥 먹으러 갈까? 이 자식이! 다음 편에 계속!